자, 챕터 십이. 자, 등비수열 x의 n제곱. 자, 이게 x의 n제곱을, 자, x의 n제곱을 포함한 식의 연속성을 조사하는 방법인데, 뭐 연속성보다 일단 우리 그래프를 쉽게 그리는 방법을 이 챕터에서는 이야기한다. 자, 뭐 기본적인 내용 잠깐만 확인하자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limit, 자, 등비수열의 무한 등비수열이지. 자, r의 n제곱이 나오면 요 값은 우리가 공비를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경우를 나눠야 되지. 첫째, 만약에 뭐 공비가 일보다 커버리면, 자, r의 n제곱은, 정확히 말하면 저 r의 n제곱은 뭐 절대값을 씌워버릴까? 요러면 요, 요 값은 무슨 값으로 가겠어? 무한히 커져버리지. 자, 그 다음에 공비가 만약에, 자, 절대값이 일보다 작으면 그럴 때는 r의 n제곱 값이 영으로 가버리지. 그 다음에 r이 일이면 그때 r의 n제곱은 당연히 일이 될 것이고, r이 일이니까. 공비가 마이너스 일이면 r의 n제곱은 자, 진동해버리지. 그 값이 존재하지 않겠단 말이야. 기본적인 내용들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이 정도만 가지고 뭐 이 내용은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확인하면은, 자, 우리가 이 챕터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 그래프를 빨리 그리는 방법이야. 자, 뭐 원래대로 하는 방법은 다 봤기 때문에 선생님은 바로 그냥 빨리 속성으로 하겠다. 자, 그러면은 여기 x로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좌표 잡아주고, 첫 번째 어떻게 해주냐면은 일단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시해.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플러스 일로 표시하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가 플러스 일이야. 그러면은 요 안쪽이지. 요 안쪽은, 음? 자, 요 안쪽 있지. 이 안쪽은 현재 공비가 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는 구간이지. 요 안쪽은 아, 저기, 저기서는 x의 n제곱이지. x의 n제곱 값 다 얼마로 가버려? 다 영으로 가버리지. 자, 그래서 요 안쪽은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그림을 그리냐면, 자, 요걸 다 영이 돼버린다 생각하면 돼. 영이 돼버릴 거니까 남아있는 게 일밖에 안 남아있지. 그래서 이랬다가 이렇게 표시해주면 돼. 요 값은 일이야. 그 다음 바깥쪽이지. 요 바깥쪽은, 자, 이렇게 하고 요, 요 바깥쪽 있잖아. 요 바깥쪽은 x의 n제곱이라는 게 무한대로 가버리지. 무한대로. 자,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xn, xn제곱 분자분모를 나눠주겠지. 다음부터는 바로 할 거니까 처음이니까 지금은 쓰면은 n이 무한으로 갈 때, 자, xn 나누면 일이 되고, 그 다음에는 x의 n제곱분의 일이 되고, 여기 xn승 나눠버리면 x가 돼버리지. x가 되고, 뭐 이런, 이런 모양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게 무한대로 할 거니까 영 돼버리면 영 되니까 x만 남아야지. 그러니까 바로 다음부터는 요 과정도 생략해 버릴까. 생략하고, 바로 이렇게 가장 큰 것들이 계수를 비교하면 돼. 그러면은 요거는 요거 플러스면은 지수니까 당연히 x의 n승 더하기 일은 x 곱하기 이렇게 되지. xn으로 나눠버리면 값이 누구만 남아있어? x만 남아있으니까 요 바깥쪽에서는 x가 돼버리지. 그래서 우리는 무슨 그래프 그리면 돼? y equal x란 그래프 그리면 돼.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니까 바깥쪽만 그려야 되니까 그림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고 여기는 그림 안 되고 여기서 다시 그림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자, 이, 이 그림은 현재 지금 y equal x라는 그림이야. 여기는 x라는 그림이고, 자, fx equal x 다 써주면 fx가 fx equal x를 그래프를 그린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일은, 그 다음에 일을 대입하면 되지. 자, 일에서의 함수값은 에프 일 값이니까 일을 대입하면 돼. 일을 대입하면은 일 더하기 일이니까 여기 이가 될 거고, 일 대입하면 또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이 일 되지. 그래서 일을 대입한 값 여기 딱 채워지네. 채워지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 값이 뭐, 분모도 이 값이 계속 왔다 갔다 해버리지. 결정할 수 없으니까 함수값이 없는 거야. 자, 그래프를 그렸더니 이렇게 되지. 자, 그랬더니 자, 연속성 조사를 했으니까 x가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지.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 불연자, 불연속성은 x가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다. 자, 이제 이 번부터는 조금 빨리 이제 그릴 거야. 빨리 그릴 거니까 이제 숙달이 되면은, 자, 이런 그래프는 보자마자 바로 그려야 돼. 자, 바로 그릴 거니까, 자, 자, 일단은 누구부터 표시해주고, 이렇게 마이너스 일 표시해주고, 자, 이거는 플러스 일 표시해주고, 얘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자, 두 번째는 어떻게 해주냐면은, 자, 아까 이제 안쪽부터 하자. 안쪽은 이 부분 다 영 돼버려. 자, 어차피 x n승인 건 다 영 돼버리지. 이거 x 이엔승 더하기 일도 플러스면 무슨 말이야? xn에 이렇게 하면 이엔 되지. 다시 곱하기 x니까 어쨌든 얘가 영이 될 거니까 볼 것, 볼 것도 없이 다 영 돼버리지. 그러니까 일 더하기 영분의 영이니까 영 돼버리니까 그림 그릴 때는 이렇게 해주면 돼. 자, 그 다음 바깥쪽 이제 바깥쪽은 다시 이제 얘네들이 뭐야? 얘네들의 계수비지. 얘네들의 계수비니까 어차피 x밖에 안 남겠지. 그러니까 x가 될 거니까 x란 그래프를 그릴 거니까 이렇게, 이게 지금 x 그래프잖아. 이게 x 그래프인데 이렇게 표시해서 바깥쪽만 그릴 거야. 자, 자, 그럼 여기 값이 얼마 되겠어요? 여기 값이 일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이를 대입하면, 자, f의 일 값이지. 그래서 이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되지. 요 값에서 얼마 돼? 이분의 일이 된다. 자, 그 다음 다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이게 지금 이엔제곱이 짝수니까 저 값이 나오지. 그 대입하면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에 이엔제곱, 그 다음에 쟤도 마이너스 분자도 마이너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얘는 짝수 홀수니까 값이 얼마 돼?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점이 여기 찍히게 되죠. 이렇게.
자, 그래서 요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그림을 그렸더니 뭐, 뭐 연속성 조사를 하면 금방 나오죠. x가 일하고 x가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다. 그래서 그림을 이게 좀 자, 신속하게 그릴 수 있겠다 이 소리야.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보면은 삼 번도 그림을 그리는데, 자, 일단은 또 좌표축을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이렇게 그려서, 자, 주의할 건 이제 이게 이엑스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절대값 이엑스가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뭐 경우를 이런 식으로 나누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눌 거니까 경계가 되는 게 어쨌든 간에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 하나 긋고, 자, 이렇게 선 하나 그어줘 가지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 여기는 플러스 x가 플러스 이분의 일 되지. 자, 그럼 안쪽은 마찬가지로 또 요거 다 영이 돼버릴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일 더하기 영분의 일 빼기 영이니까 일이 돼버리지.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뭐 이 정도 해줘가지고 요 안쪽 값이 얼마다? 일이다. 자, 그 다음에 바깥쪽은 얘네들은 뭐 할 거야? 이제 얘네들을 얘네들 계수비 할 거지. 이렇게 계수비 할 거니까 값이 마이너스 일만 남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될 거니까 바깥쪽은 그림이 이렇게 된다. 이렇게. 그래서 요 값이 얼마인 것 같으면 요 값은 마이너스 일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 이제 이분의 일을 대입해. 자, 자, 이분의 일을 대입한다는 말은 여기 값이 이분의 일 넘으면 값이 일 돼버리지. 그럼 일 더하기 일이니까, 자, 계산하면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 되고, 어차피 그거 얼마 되겠어? 이분의 일 넣어버리면 어차피 이게 일 돼버리겠지. 이게 일에 이엔승 어차피 일이니까 영 돼버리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돼도 어차피 영 되겠지. 어차피 이엔승 할 거니까. 그러니까 일 될, 영이 될 거니까 점을 찍으면 모양이 이렇게 나오지. 자, 그래서 연속성은 x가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불연속이 되지. 자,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해서 이제 자, 숙달되면은 굉장히 빨라져 버린다고, 이 그림 그리기가. 자, 다시 이제 사 번 문제 보면은 얘는 그래프를 그릴 필요 없이 그냥 이 선을 이렇게 그어, 이렇게 그어가지고 이 선만 그어주면 돼. 그러면 얘는 자, 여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자, 안쪽은 얘가 다 x에 뭐 n승 붙어있는 부분 다 영 돼버릴 거니까 이 영 돼버릴 거야. 남아있는 게 이것만 남아있으니까 이 안쪽식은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빼기 이가 되는 거지. 자, 바깥쪽은, 자, 바깥쪽은 이제 얘네들의 뭐야? 얘네들의 계수비야. 주의할 건 일이 아니라 x야. 이쪽은 x가 된다. 이쪽도 x가 된다. 자, 일단 그러면은 요 값 일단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같아야 되니까 이를 대입해버리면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가 여기 일 돼야 되지. 그래서 a 플러스 b가 삼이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돼야 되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되고, 자, 그럼 얘가 a 마이너스 b 되고 플러스 일 되지. 자, 그럼 다시 이거를 연립해주면, 자, 이에이가 사니까 a가 얼마 되겠어? a가 이가 되고 a가 이면 b는 일이 되지. 그래서 a하고 b 값을 구할 수 있지. 그래서 곱이 얼마야? 그래서 a 곱하기 b는 정답이 이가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원래는 뭐 정확하게 좀 답은 나왔는데, 자, 이래서 함수값도 같아야 되지. 그래서 함수값도 이제 확인해 보면은, 자, 여기다 이를 대입해봐. 자, 이를 대입해 보면은, 자, x에 일이 들어가면은 쟤는 값이 몇 분의야? 이분의지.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하면 여기는 일 되고 일 더하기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가 되지. 근데 어차피 요 값도 일이 나올 거야. 해보면. 왜? 이 값이 일로 갔지. 자, 그 일, 어차피 a 더하기 b가 이게 얼마야? 이게 지금 삼이 되지. 삼. 삼에서 일 더하면 사, 사 빼기 이는 이니까 얘도 일이 나오지. 그러니까 뭐, 이, 뭐 이것만 가지고 답이 나오면은 뭐 정확히 말하면 얘도 다 해줘야 되는데 어차피 얘도 값이 같게 나올 거야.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도 같이 따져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 문제에서. 자, 있기 때문에 일단 얘는 이것만 맞춰도 어차피 a, b 값이 나오기 때문에 뭐 a 값, b 값은 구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 문제를 보면은, 자, 오 번 문제 본다. 자, 오 번 문제 보면은, 자, 오 번 문제도 보면은 그 선을 이렇게 하나 그어가지고 이렇게 하나 그어주고, 하나 x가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 이렇게 하나 그어가지고 nx가 일이지, 일. 자, 그러면은 안쪽은 이게 다 영이 돼버려. 어쨌든 간 영 되니까 남아있는 게 누구만 남아있어? ax 더하기 b만 남아있고, 자, 바깥쪽은 다시 얘네들의 계수비야. 주의할 건 계수비가, 자, 이렇게, 이렇게 남을 거니까 x분의 일만 남아있겠지. 그래서 x분의 일 된다. 얘도 마찬가지로 x분의 일 된다. 자, 이거 나누면은 왜 그건지 알겠, 알겠지? 왜냐면 이건 x의 이엔 제곱인데 쟤도 이엔 빼기 나눴으면 x의 이엔 다시 곱하기 x의 마이너스 일이잖아. 이렇게 지워버리면 이것만 남아있는데 얘는 x분의 일이하고 같은 거지. 자, 그 다음 일단 이것만 가지고도 a, b는 나오겠단 말이야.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된다 했으니까 요거 일을 넣어주면 서로 값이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일 넣어주면 a 플러스 b, 그 다음에 일분의 일은 어차피 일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얘도 마이너스 일 될 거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얼마야? 이비가 영이니까 b가 영이 되겠지. B가 영이면 a는 얼마야? a는 이 되니까 a 값, b 값을 다 구했단 소리야. 자, 그 다음에 다음에 누구냐면 몇 번이야? 육 번이지. 자, 육 번 보면은, 자, 얘도 마찬가지. 자, 요 함수가 앞에 썼던 내용하고 지금 같이 나온 거지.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 x가 일보다 크다 했으니까 어쨌든 간에 그러면 요건 어떻게 하면 돼? 요, 요거, 요, 이 식은 간단하게 할 수 있지, 이 부분은. 자, 이 부분은 결국은 줄이면 뭐가 되겠어? 어쨌든 간에 그러면 계수비잖아. 그러면 계수비니까 x의 n승을 보면은 뭐 이렇게 나누면 얼마야? 요거 이엑스 되지. 이렇게 하면 이엑스가 남아있겠고, 요렇게 나누면은 값이 얼마야? 분자분모를 다 xn승으로 나눠줄 거니까 삼이 남아, 삼이 남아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결국은 X, 에프엑스라는 식은 이렇게 되지. 자, 그러면은 이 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 했으니까 그러면 어차피 이래서 함수값이 서로 어떠하겠어? 같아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에다 일을 대입하면 누가 나와? 자, 위, 위에 있는 식에 일을 대입하면 일 더하기 a가 되고, 그 다음 아래쪽에다 일을 넣어주면 자, 이 플러스 얼마 되니까 이 플러스 삼이 된다. 그래서 a는 자, 오에서 일을 빼니까 a 값은 사임을 알 수 있겠다. 자, 그 다음 문제를 보자. 자, 칠 번 문제 보면은 자, 칠 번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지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자, 두 함수를 곱했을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된다 했지. 앞에서 했던 그 지금 했던 내용이지. 그러니까 에프엑스라는 거를 그림을 좀 그려보면은 이제 에프엑스 그림을 자, 빨리 한번 그려보자. 에프엑스 그림을 그려보면은 자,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고 이게 플러스 일, 일 마이너스 일 해주고 안쪽은 다 이거 영 되니까 일 되지. 안쪽은 일 되니까 이렇게 이랬다 이렇게 표시해주고, 그 다음 바깥쪽은 계수비야. 바깥쪽은 이렇게 계수비가 될 건데 어차피 x만 남아있겠지. 그래서 바깥쪽은 또 x야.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되고 여기 그리지 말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자, 여기 뭐, 자, 이렇게 되지. 그 다음 이제 일을 대입하면 함수값은 일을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일에서 일 돼버리겠지. 여긴 채워지겠네. 이렇게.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얘는 이엔승이니까 값이 나와. 여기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여기에 이엔 플러스 일이 홀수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되지. 그래서 이분의 영이니까 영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바로 무슨 그래프야? 여기 지금 에프엑스 그림이야. 에프엑스 그림 금방 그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 했었잖아. 지엑스가 있는데, 자, 이 두 함수를 곱했을 때 뭐가 나온다고? 자, 두 함수를 곱했을 때 연속된다 했지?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에프엑스가 불연속이야. 어디서 불연속이야? 지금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지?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니까 그럼 오른쪽에 있는 x에다 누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그래서 마이너스 일 빼기 a가 무조건 요 값이 얼마 나온다? 영이 나와야 된다 그랬지? 이거 우리 앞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했던 내용이야. 그러니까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자, 요걸 요거 요거 지엑스라는 것도 보니까 요거 x로 지금 이렇게 묶어버리면 얘가 x 더하기 십이 되지. 자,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일 빼기 일 대입하면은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일 빼기 a가 될 거고, 다시 또 마이너스 일 빼기 a 더하기 십이 되지. 자, 요 값이 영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a가 얼마야? 여기서는 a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게 영 되려면 a가 얼마야? a가 구가 되지, 구. 자, 그래서 질문이 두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구에서 일을 빼니까 얼마 나오겠다? 팔 나오겠지. 그래서 이건 정답이 팔이라는 걸 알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자, 다시 팔 번 문제 봐봐. 자, 이 그래프를 근데 우리 앞에서 지금 챕터에서 우리 앞 챕터에서 다뤘던 내용이야. 자, 일단은 얘도 그래프를 그리면 에프엑스랑 그래프를 먼저 지엑스를 먼저 그려보자. 지엑스랑 그래프를 그리면 자, 저, 저런 그래프를 바로바로 그릴 수 있으면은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플러스 일이지. 여기는 지엑스라는 함수야. 자, 빨리 그리기 위해서, 자, 안쪽은 이거 다 빵 돼버리니까 마이너스 일 되지. 이렇게 안쪽은 마이너스 일 될 거고, 자, 그 다음, 자, 바깥쪽은 계수비지. x분의 일이네. x분의 일 그래프. 자, 유리, 유리함수 그리면 되겠지. 이거 이렇게 하면 x분의 일이야. x분의 일 그래프는 뭐 이렇게 될 건데, 우리가 필요한 게 지금 x가 일보다 바깥쪽이니까 x분의 일 그래프 때 일 넣으면 값이 일 나오지. 그러니까 이게 여기 이렇게 되겠다. 요, 요 값이 이제 일 되겠지. 그래서 이 부분만 그리면 돼. 여기는 그릴 필요 없지, 여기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그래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바깥쪽만 그릴 거니까 그림이 뭐 이렇게 되겠지. 어쨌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얼마? 일 대입하면 이게 이분의 이, 자, 이분의 영 돼버리니까 이것도 어차피 일 대입하면 일이니까 일 빼기 일은 영 되지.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여기 일 대입하면 영이야. 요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여기 채워져야겠다. 이렇게. 이게 바로 지엑스란 그래프고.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 자, 에이치엑스 그림을 그리면, 자, 에이치엑스를 그려보면 이렇게 해보자. 에이치엑스는, 이게 에이치엑스는 그리면 x가 영이면, x가 영이면 함수값이 영이고, 그다음 x가 영이 아니면 이 그림이지. 그러니까 x가 영보다 크면은 x분의 x니까 일 돼버리겠지. 그러니까 요렇게 그림이 그릴 거 아니야. 그 다음 일 되겠고, x가 이제 영보다 작으면 이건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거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지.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자, 여기는 마이너스 일 될 거고. 자, 근데 자, 우리 앞에서 했던 내용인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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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엑스라는 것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도 연속이고 이렇게도 연속인다 그랬지? 그러면 당연히 에프엑스는, 자, 에프엑스라는 이차 다항식은 이차 함수, 이차 함수는 앞에 최고차항 계수 일이고, 그 다음 자, 지엑스가 어디서 불연속이야? 일에서 불연속이지. 그럼 무조건 누굴 가지고, 누굴 가지고 있었다 했어? x 빼기 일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었다 했어. 그냥 다시 또 마찬가지야. 에이치엑스가 또 영에서 불연속이니까 당연히 x라는 인수도 가지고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자동적으로 에프 십 값을 구하면 십에서 일 빼면 구가 되고 다시 십이 돼서 우리가 구하려는 정답은 구십이 된다. 자, 여기까지 이 그림을 자유롭게 빨리 구할 수 있는 팁이기 때문에 이거 연습해서 이거 몇 번 연습하면 그 다음부터 이거 보면서 바로바로 그릴 수 있단 말이야. 다시 한번 공부를 해서 정리를 한다.